요즘같이 추운 겨울날에는 뜨끈뜨끈한 샤브샤브가 큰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먹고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거나 소화불량, 복부 팽만, 설사, 통풍 등에 걸린 환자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샤브샤브는 어떻게 먹어야 과학적일까요? 일부 병원의 소아과와 내분비과에서는 뜨거운 샤브샤브를 먹고 소화기관에 손상을 입었거나 푸린 함량이 많은 음식을 섭취해 설사를 하거나 통풍에 걸린 환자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제2군의대학 창정병원 내분비과의 수융취한 의사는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국물을 마시기 좋아하는데 국물 속에는 대량의 푸린이 들어있다며 푸린은 요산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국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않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샤브샤브의 국물은 맵고 느끼하기 때문에 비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매운 국물을 자주 마셔도 위 점막에 손상을 주게 됩니다. 소금을 많이 섭취하는 것도 샤브샤브를 먹고 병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샤브샤브를 먹을 때 곁들이는 양념 소스는 대부분 소금 함량이 높습니다. 대사 질량은 담백한 음식을 먹어야 하며 하루 소금 섭취량이 6g을 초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샤브샤브는 맵고 짜야 맛이 있다는 생각 때문에 대량의 소금을 섭취하게 되므로 고혈압이나 심뇌혈관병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의사는 샤브샤브를 먹을 때 골고루 먹어야 하며 해산물이나 두부, 동물 내장 등 푸린 함량이 높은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하지 말 것을 권장했습니다. 또한 샤브샤브 국물은 100도에 달하기 때문에 너무 뜨거울 때 먹으면 구강 점막과 식도, 위 점막에 손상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